네, 네. 안녕하세요. 왕과 사는 남자의 감독 장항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와, 여기 또 우리 동료 감독님들이 많이 와 계시다고 들었습니다. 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추운 날 영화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배우들 진짜 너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잘하거든요. 네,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네, 요즘 참 VIP 시사회가 참 드물어졌는데요. 이렇게 귀한 그 VIP 시사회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재밌게 보시고요. 그런 다음 시간 되시면 이따 또 따로 얼굴 뵙고 그러죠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단종 이용희 역을 맡은 박지훈입니다. 네, 정말 영화 하면서도 그랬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고 네, 얼마나 소중한 순간들을 겪고 있는지 정말 가늠도 안 가는데 와, 네, 정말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추운 날 너무 감사드리고요. 따뜻하지만서도 가슴 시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은 감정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매화역의 전미도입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한 명의 역의 배우 유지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왕과 사는 남자에서는 장항준 감독님의 그 장점이 참 잘 발휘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훌륭한 배우님들의 연기를 보면서 제가 참 감탄을 많이 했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네, 요즘 한국 영화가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따뜻한 응원 댓글이 정말 소중한 한때인 것 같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태산 역할 맡은 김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추우신 겨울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2월 4일에 개봉하거든요. 설날에도 가족분들이랑 한 번씩 더 봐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금성대군 역의 이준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저희 영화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재밌다고 많이 소문 나 있으니까 좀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금성대군 역할의 이준혁과 이름이 똑같은 막동아재 역할의 이준혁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 영화의 목표는 뚜렷해요. 예, 목표는 하나, 많은 관객과 만나는 겁니다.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인사 감사합니다.